綺麗でしょ？ Perfect, perfect, perfect。
Perfect. 네, 여러분 quality 보셨죠? 이렇게 아주 좋은 quality가 나옵니다. 오늘 2024년도 일본 도쿄에서 하비쇼라고 하는 취미쇼인데요. 홈패션 그리고 가정용 미싱 이 두 가지가 주로 나오는 그런 전시회거든요. 저희가 도쿄 현지에 출장을 와가지고 조은미싱 직원분들이 오셔서 교육도 받고 오늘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볼 부스가 이 주키 부스예요. 그래서 주키에서 새로 나오는 이런 홈패션 이런 스타일이라든지 그다음에 홈패션을 위한 가정용 미싱 같은 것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가보시죠. 일단 이제 보시게 되면은 직접 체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가정용 미싱이라든가 중공업용 미싱들을 직접 오셔서 한 분 한 분 체험해 보시는 거죠. 저도 이렇게 적극적인 참여도는 정말 처음 보거든요. 줄을 서도 서도 계속해서 체험하는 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저희도 이게 촬영을 지금 해야 하나 나중에 해야 하나 기다렸는데 지금 안 하면 도저히 촬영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주키 본사 직원분들이 나오셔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시는 모습이고요. 이게 한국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안쪽에 또 새롭게 저희가 많이 시작할 주키 가정용 미싱들이 있거든요. 그걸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제 주키 본사에 방문했을 때 이제 봤었던 중공업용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나 아니면 다른 모델들 특징이 왼쪽에 보시면 EB-1, 그러니까 공업용 나나인치의 그 기술을 그대로 접목한 이런 장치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이름이 주키 버튼홀더 EB-1. 가격은 한 100만원 전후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들 저희가 촬영해놨거든요. 단추구멍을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
今遅いスピードでやっちゃってるから、遅い、早くも遅くもスピードを変えられるんで。
이제 거북이 모양을 토끼 모양으로 바꾸면 이 일본 그 미싱들 특징이 이제 속도가 거북이랑 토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오, 확실히 빠르다. 잘 나오는데?
綺麗でしょ？ Perfect, perfect, perfect。
Perfect. 네, 여러분 quality 보셨죠? 이렇게 아주 좋은 quality가 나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아주 깔끔한 quality가 나오고요. 가정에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이 있다는 것도 소개해드립니다. 이게 일본에서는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공장에서도 이 가정용 미싱에 이 EB1 단추구멍 장치를 구매한다고 해요. 이유가 가격 때문이라고 합니다. 공업용 단추구멍 장치가 가격이 상당히 비싼데 이 EB1 장치는 100만원 정도면 살 수 있으니까 오히려 이게 더 저렴하다 이거예요. 조금 더 험하게 사용하더라도 한 3년 5년만 쓰고 바꾸더라도 훨씬 이득이니까 저렴하게 이런 장치를 구매한다, 그런 경우도 있다. 그리고 실제로 재봉해본 퀄리티가 너무 좋거든요. 저희 올려놓은 영상 한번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